안녕하세요. 우클리스트 양정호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튜닝을 하는 방법, 특히나 이 디지털 튜너를 이용한 이 클립형 디지털 튜너를 이용한 튜닝을 하는 방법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대부분의 디지털 클립형 튜너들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집게처럼, 집게형으로 악기에 바로 물릴 수 있는 이런 형식의 클립이 붙어 있고요. 이 클립을 통해서 악기의 진동을 직접 검출을 해서 현재 이 음높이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시각화해서 보여준다라는 그런 공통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지금 이 빨간색 전원 버튼, 빨간색 이 기능 버튼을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켠 상태고요. 이 전원을 켠 상태에서 음을 이렇게 줄을 연주를 했을 때 지금 초록색 불이 켜지는 거 보이시죠? 네. 줄이 음높이가 정확하게 맞으면은 초록색이 표시가 되고, 낮으면은 아래쪽으로 화살표가 변하면서 파란색이 켜지고, 맞는 순간 초록색, 높으면 오른쪽으로 화살표, 이런 식으로 정확한 튜닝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이런 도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현재 치고 있는 줄의 음높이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바로바로 체크를 할 수 있으니까 정확한 튜닝을 하는데 도움을 주게 되죠. 또 하나 이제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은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아까 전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길게 누르면 전원인데 이거를 짧게 짧게 누르면은 오른쪽 아래에 있는 아이콘이, 알파벳 아이콘이 변하면서 아까는 C 모드였던 게 뭐 G, 뭐 M 뭐 이런 식으로 변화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주목해 봐야 될 것이 이제 그 우쿨렐레 전용의 U 모드가 켜집니다. U 모드가 켜지게 되면은 우쿨렐레 전용의 모드로 줄 번호가 이렇게 함께 쓰여져요. 줄 번호가 3C라고 표현이 되죠. 네. 그냥 아까는 그냥 줄의 음높이, 예를 들어서 C, G 이런 것들만 표시된 반면에 지금 현재 우쿨렐레 모드에서는 줄 높이, 그러니까 줄의 번호와 줄의 알파벳이 그대로 쓰여지게 됩니다. 다만 이렇게 처음 악기를 공부할 때에는 C 모드로, chromatic 모드라 그러는데 음 높이 전체를 다 표현해주는 C, D, E, F, G, A, B 이런 식으로 전체 알파벳, 그러니까 전체 음 높이를 다 표시해주는 모드로 해놓으시는 게 공부하기 좋아요. 여러분들이 또 꼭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될 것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C, D, E, F, G, A, B라는 순서로 도레미파솔라시도가 표현된다는 거, 그리고 그 음 높이에 따라서 이 우쿨렐레 각 4개의 줄은 G, C, E, A, G, C, E, A 이렇게 4개의 줄로 이루어졌다는 점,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기억해 놓으셔서 예를 들어서 G를 맞추려고 그러는데 내가 지금 현재 튜너에 F가 표시된다. 그러면 G보다 아예 한 음이 낮은 거죠. 이럴 때는 음을 올려서 F에서 G로 많이 올려서 해줘야 된다는 점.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G가 돼 있는데 현재 F잖아요. F로 표시가 되고 있는데 F를 G까지 올려줘야 되는 겁니다. F# 나오고 있고요. 지금 G까지 이렇게 변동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F에서 G까지 올려줬다는 거. 이거는 F 바로 다음 위의 음이 G라는 사실을 모르면은 절대 맞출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꼭 인식을 하셔서 G, C, E, A. 그리고 이 음높이들은 C, D, E, F, G, A, B 혹은 A, B, C, D, E, F, G 이 순서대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튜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